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어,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어, 주말 사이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면서 오늘 아침에는 기온이 뚝 떨어졌습니다. 다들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뭐 겨울이니까 당연히 추운 거지만은 급격한 일교차가 이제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더 추워질 일만 남은 것 같은데요. 자, 지난주 금요일 국내 증시, 사실 미국의 씨피아이, 즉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국내 지수가 또 선물옵션 만기 후폭풍까지 어, 소화하면서 지난주에도 금요일날 일부 약세 모습을 좀 보여주었는데 오늘도 네, 양 시장이 조금 지지부진한 흐름을 연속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 장 초반에는 어, 미국의 지엠이라든지 포드의 상승, 즉 이 공급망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오늘 관련 종목군들을 좀 끌어올렸었고, 또 엘지전자에 대한 애플카 기대감, 그리고 어, 십이월 달 국내 수출, 그리고 전 세계적인 반도체 장비 수출액이 천억 달러를 돌파했다 등등의 이 아이티 반도체에도 우호적인 부분이 나오면서 사실 코스피 지수는 오전에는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확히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시 삼십 분 이후부터 시장이 계단식 하락을 좀 보이더니 장막판에 약간 투매 아닌 투매가 좀 나오면서 시장이 오늘 계단식 하락 그리고 지지부진한 흐름이 좀 연속이 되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어, 특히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양시장 양매수 흐름이었었는데 장 막판에는 어, 외국인이 장 초반에 사천억 넘는 선물 매수를 하다가 그 선물을 거의 대부분 토해내면서 장 막판에 이 대량의 또 매도 차익 매물이 좀 나오면서 일부 흘러내린 모습이기 때문에 내일까지 이런 모습이 일부는 진행될 수도 있다라는 관점에서 시장을 좀 바라보시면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시장을 보면 영국의 재봉쇄 및 줄궁, 중국 절강성 코로나로 인한 조업 중단이 열 시 이후에 시장에 영향을 주었고, 그리고 다가오는 에프오엠씨 우려감에 대한 시장의 조정이 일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뭐 이따가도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에프오엠씨 우려감은 사실, 어, 소문난 잔치에 크게 이슈가 터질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 테이퍼링에 대해서 뭐 가속화한다라는 말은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되었는데, 핵심은 금리 인상을 언제 시작해서 몇 번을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이 시장이 어, 우려하는 부분이고 불확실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부분이 일단은 해소가 되면 어, 다시 지수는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관련해서 애플카가 다시 재조명을 받고 주말 사이에 나온 삼성전자 로봇 이슈, 그리고 보안 관련된 이슈 등등이 이 테마군을 형성하면서 오늘은 이런 테마 쪽 섹터가 굉장히 강했던 하루입니다. 자, 양 시장 다 보면은 지수의 하락폭은 그렇게 큰 하루는 아니었죠. 코스닥이 영 점 오오 퍼센트, 코스피는 거의 이제 강보합 수준이라고 말할 정도의 이 약간의 하락을 좀 보였었는데, 코스닥 기준에서 코스닥 백오십 업종 일 퍼센트 빠졌으니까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이 빠진 날이고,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군들은 오히려 그냥 뭐 강보합 내지는 약 하락 정도에서 흐름이 진행됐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금요일 코스닥에 육천억 가까운 순매도가 나온 이후에 오늘도 약 천오백억 가까운 순매도가 좀 집중이 되고 있죠. 이게 이제 게임주와 지금 이차전지 그리고 메타버스 섹터 위주로 좀 집중이 되다 보니까 최근에 가장 강하고 기대감을 많이 가졌던 이런 섹터들의 하락이 조금 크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부분에서 어차피 글로벌 메가 트렌드라는 부분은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통 강하게 급락이 나온 시점에서 바로 보기보다는 이 하락이 약간 진정되는 구간을 좀 체크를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시황 정리된 내용 추가적으로 보면서 넘어가도록 하죠. 지난주 미 증시 씨피아이에 대한 우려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모습으로 마감이 됐고, 거기에 자동차 섹터 특히 지엠과 포드 등이 큰 폭의 상승을 보였었는데, 이런 부분이 공급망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어, 상승을 했다. 또 애플의 신고가 흐름까지 아주 좋은 모습으로 마감이 됐는데, 사실 국내 증시 오늘 그닥 좋은 흐름은 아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이 장 초반에 나왔던 영국의 이슈 등은 사실 그렇게 코로나 이슈로 그렇게 크게 부각을 받지 않았는데, 중국이 장중에 하락폭을 키우면서 시가가 강세 출발 이후 하락폭을 키우다 보니 그러한 영향이 아시아 증시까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미 증시 보면은 애플의 힘에 의해서 나스닥 지수는 굉장히 강하고요. 다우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하락 없이 견조한 흐름이기 때문에 국내 증시 특별한 이슈가 없다면은 박스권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 어, 코스피 관련해서 삼천오십 포인트의 저항 구간을 기점으로 이천구백오십 포인트의 박스권 플레이가 진행이 될 것 같고, 코스닥 관련해서는 뭐 다중바닥 구간인 박스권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게 구백팔십오 포인트에서 재상승을 해주는 모습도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오늘장 코스닥 지수가 단기 오일 이평이죠. 단기 오일 이평, 뭐 이십일 이평을 잠시 이탈했는데 다시 되돌려가는 흐름이 내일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지수적으로는 좀 볼게요. 자, 장 초반에 F, 그 엘지전자의 애플카 관련된 케이비증권 리포트가 좀 나왔었는데 오늘 저는 이 리포트를 개인적으로 확인을 좀 못했습니다. 그게 어, 좀 아쉬웠고요. 이 리포트를 아예 확인을 못해서 엘지전자가 갭을 드는 거를 체크가 안 됐어요. 갭 자체가 뭐 삼 분의 이백오십억 정도가 유입이 되면서 좀 강하게 올라왔고, 어, 애플의 강세 속에 애플과 관련된 종목군들이 오늘 상당히 좋았다라는 점, 그러한 애플의 이 시세가 연속이 된다면 그런 종목군들의 시세가 연속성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관점 속에서 애플 관련주들 내일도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게 필요하겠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코스닥 시장의 경우 주말 사이에 규제 당국의 무돌 삼국지 퇴출 착수 소식이라는 기사가 나왔죠. 이 제이의 바다 이야기 우려, 국내 일 호 돈 버는 게임 퇴출 수순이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이런 부분이 관련 종목군들에게는 정말로 큰 악재로 작용을 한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 게임주들 장 초반부터 강하게 밀린 이후에 지속적으로 빠졌는데, 여기에서 이제 위메이드가 시장의 대장으로서 아일랜드 갭이 나왔다라는 점은 추가적인 하락이 하루 정도 더 가파르게 나올 수 있다라는 저는 시그널로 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멈춰야 되고, 일단 이음봉 하락을 좀 강하게 맞는다면 내일장 뭐 종가 무렵을 한번 어, 체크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밖에, 네, 그 밖에 이러한 연유가 메타버스 엔에프티까지 좀 영향을 줬는데, 메타버스 관련해서는 이 아래 코멘트를 좀 달아놓은 부분에서 게임과 똑같이 동반해서 하락을 보였고, 이번 주 사실 메타버스 관련된 에이아이 일정이 많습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 일정이 로봇과 만나서 로봇 쪽으로 오히려 더 시세를 끌었고, 어, 관련한 이 메타버스 섹터 안에서 최근에 가장 강했던 종목군들을 여러분들이 상기를 해보시면 돼요. 위지웍 스튜디오, 위지윅 스튜디오와 덱스터가 제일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었던 이 텐버거 종목군들입니다. 근데 이러한 종목군들의 이 베이스는 뭐냐? 브이에프엑스, 즉 어, 오징어 게임에 의해서 덱스터가 더 overshooting을 했다면, 자, 브이에프엑스 쪽으로 어, 상승을 못한다면 그 외 관련된 어, 부분에서 우리는 돌파구를 찾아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셀바스 에이아이가 어, 신고가를 쳤던 부분과 그 밖에 뭐 바이브 컴퍼니의 디지털 트윈이라든지 뭐 마인즈랩의 버추얼 휴먼 관련된 에이아이 인간 등등 새로운 시장에 대한 부분을 바라보고 이쪽을 차라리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브이에프엑스 쪽은 사실 이 영상 미디어 콘텐츠 부분이기 때문에 이쪽이 이제 차지하는 비, 비율보다는 그 외 메타버스 세계에 구현될 부분에서 어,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조금 더 저는 유리한 부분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 밖에 오늘 아침에 일찍 이 싸이월드 테마가 마지막 화려한 불꽃을 터뜨렸죠. 이제는 확실히 싸이월드는 내려야 될 구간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설사 싸이월드가 대박이 나더라도 이러한 종목군들이 크게 갈 가능성은 더 이상 없어 보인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삼성전자 어, 뉴 삼성 가속도 사업부 명칭 변경, 사업부 삼성봇 본격 추진이라는 이슈가 주말 사이에 나왔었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사실 이 티에프 격상을 했다라는 부분이 오늘 강력하게 삼성 이 이슈로 인해서 로봇 관련주가 강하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관련된 종목군들 일부 좀 체크를 해보죠. 먼저 유진로봇이 상한가에 강하게 들어갔는데요. 유진로봇이 강하게 상한가를 좀 들어갔는데 장 초반에 굉장히 좀 빠르게 상한가를 좀 들어갔어요. 굉장히 좀 빠르게 상한가를 들어가다 보니까 음, 어, 이 너무나 빨랐죠. 딱 십 분 만에 상한가에 들어가서 굉장히 빠른 모습이었죠. 이러한 상한가는 누군가도 매집을 할 수 없는 상한가입니다. 즉 매집을 하기 위해서는 내일 거래가 터지면서 물량을 이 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데 내일 거래 대금이 얼마나 터지는지가 저는 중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과거 버피, 버킷 스튜디오 마찬가지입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올라갈 때 얼마 터지지 않았어요. 이땐 좀 터졌네요. 얼마 터지지 않았을 때 매집은 이 위에서 매집을 해서 강하게 끌어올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유진 로봇 가장 빠르게 올라갔고 자율주행 로봇 관련된 아주 오래된 로봇 기업입니다. 일 세대 로봇 회사로 굉장히 오래전에 상장을 한 이십 년이 넘었죠. 상장한 지. 그런 기업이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유진 로봇은 잘 관찰을 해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도 사실 오늘 로봇 쪽을 전혀 어, 손을 대지 못해 가지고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이때도 로봇 이슈가 나왔을 때도 굉장히 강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그 밖에 엘지 계열 로보티즈가 일단 상한가에 좀 들어갔고, 로보티즈는 그래도 거래대금이 좀 나왔죠. 다 똑같습니다. 거래대금이 어느 정도 내일 더 나오는지, 그리고 오늘 상한가 들어갔던 종목군들 위주로 눌림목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이 로봇이 움직였다라는 거는 그렇게도 해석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년에 보통 일월 초에 씨이에스라든지 가전 박람회가 많이 열리는데, 그러한 기점에서 로봇 관련된 이슈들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유진로봇이 먼저 올라갔고, 그 다음에 로보스타, 로보티즈 등 엘지 계열이죠. 근데 로보스타 등등 엘지 계열인데, 로보스타가 원래는 대장주였고 로보티즈가 그 당시에는 대장주가 아니었죠. 근데 이번에는 상한가 갔기 때문에 서로 간에 대장주가 바뀌는 좀 모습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 같이 이 십이월 달에 지금 올라왔던 이 대장주의 모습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종, 이쪽 종목군들을 빼놓고 제가, 저희가 봐봐야 될 것 같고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는 완전 역배열에서 지금 올라오는 모습이라 사실 어, 그렇게 썩 매력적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재무도 상당히 지금 안 좋은 상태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어, 그리고 뒷배가 많이 부족한 회사이기 때문에 좀 얘는 보수적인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같이 상한가를 들어갔어도 그 밖에 신규 상장 로봇 종목에서 사실 국내 사족 보행 로봇 관련해서 기술은 가장 뛰어난 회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 시가총액이 다른 기업들보다 좀 높다 보니 좀 못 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구간에서 다시 힘을 모아서 올라가는지 정도 체크가 필요하겠다라고 보여지네요. 이런 부분에서 체크가 필요하겠다. 자, 주말 사이 나왔던 이 보안 관련된 문제가 있었죠. 마인크래프트 해서 아침에 이제 지니언스라는 종목을 시가 베팅을 좀 했었고, 지니언스라는 종목을 시가 베팅을 해서 사실 이 구간 올라올 때 이 정도 구간에서 그냥 대충 전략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지니언스, 그 밖에 여러가지 보안 관련 종목군들이 있었는데 사실 모든 종목군들을 이 시가 베팅을 하지 못했던 부분이 좀 아쉬웠고요. 아침에 보안 섹터도 굉장히 깼어요. 셌어요. 소프트캠프 얘는 아니고 뭐 K사인, 지니언스 등이 오늘 보안 섹터도 굉장히 셌습니다. 보안 관련주는 통상 그런 게 있어요. 백신에 대한 그러니까 보안의 패치가 개발이 되고 난 이후에는 다시금 네, 원상복귀되는 그런 부분이 매우 많기 때문에 단기적 이슈로 어, 마무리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코스피 기준에서 현대차, 뭐 물론 삼성전자, 뭐 삼성 전기, 현대차 등등 다 좋았는데 일단 현대기아차 관점에서 어, 다시 한번 체크를 해 본다면 구월이 사실 이 출고량 기준에서 바닥을 찍은 해입니다. 시월달, 십일월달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부분, 추가적으로 내년에 반도체 공급난이 해소가 됐을 때 충분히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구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지금 뭐 바돈, 자동차 부품 관련된 종목군들이 조금 지지부진하지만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관련 종목군들 잘 들고 대응하는 게 저는 지금 시점에서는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많이 밀려 있는데 그동안 게임주, 메타버스, 이차전지 이러한 종목군들 흐름에서 전부 다 밀려가지고 가, 많이 못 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워낙 올해 지금 소외를 받는 종목군들이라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여주고, 애플카 및 애플카 관련 섹터, 오늘도 당연히 미국 시장 애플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글로벌 어, 시가총액 일 위 기업이 지금 신고가를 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애플의 흐름, 추가적으로 엘지전자의 이 리포트 영향에 의해서 일단 엘지전자가 올라왔고요. 여기에서 단기적인 바닥을 잡고 뭐 박스권 흐름으로 가는지 정도 체크를 해서 봐야 되고, 엘지이노텍이 먼저 선도주로 올라갔죠. 통상 대형주는 이런 쌍봉 자리에서는 돌파가 잘 안 나와요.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라면은 돌파가 잘 안 나와서 이런 박스권 그리고 가, 가능성이 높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인포뱅크가 굉장히 많은 거래대금을 터치면서 일단 신고가 영역에 들어갔습니다. 거래대금이 이천육백억이 터지면서 일단 올라왔기 때문에 이 애플카 관련해서 일 등 대장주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자리가 고점이 될지 아니면 눌림을 줄지는 내일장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은데, 항상 이런 돌파 자리는 중요한 지지 구간이 될 수 있다라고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만 육천오백 원, 네, 만 칠천 원 구간들 눌림이 나오는지 내일 봐야 될 것 같고요. 하이비전 시스템이라는 종목이 오늘 신고가를 뚫고 올라왔는데, 사실 전부 다 카메라 모듈 관련된 종목입니다. 카메라 모듈 관련된 종목인데 이 자회사가 있어요. 음, 자회사 이름이 뭐였더라?
시월 달에 나온 기사죠. 하이비전 시스템 자회사 퓨런티어라는 회사가, 자회사 퓨런티어가 아마존 전기차 리비안의 핵심 공정 장비를 공급한다라는 이슈, 그리고 어, 퓨런티어는 최근 차량용 sensing 카메라 제조 장비를 새 먹거리로 키우고 있고, 뭐 등등등등등등 이런 sensing 장비를 공-, sensing 카메라, 어, sensing 카메라죠. 라는 자동차 주변 상황을 하는 뭐 자율주행의 핵심 부품으로 꼽힌다라는 부분이 오늘 하이비전 시스템을 신고가를 만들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얘도 사상 최대 거래량이 터져서 올라왔기 때문에, 그리고 수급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최근의 시장 보면 엘엑스세미콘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신고가를 뚫고 지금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더 잘 가는 그런 시장의 흐름이라 하이비전 시스템도 체크를 하고 좀 봐야 되겠다 정도 보여집니다. 자, 그 밖에 뭐 수많은 종목군들 장중에 많이 움직였죠. 인포뱅크, 뭐 나무가 등등 움직였는데 일단 일 등 종목 위주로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나무가도 실적 대비해서는 저평가 종목이라 이 종목 박스권 흐름을 좀 그리고 있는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박스권. 그래서 이 종목 완벽하게 이 박스권을 돌파한다면, 네, 완벽하게 이 박스권을 돌파한다면 그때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박스권을 돌파하지 않는다면 이 종목 특성상 다시 박스권으로 회귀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이다 정도 생각이 듭니다. 자, 게임주들을 좀 볼게요. 위메이드, 템버거죠. 바닥에서 이십오만 원까지, 여기에 무상증자까지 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상승을 보였습니까? 어, 템버거를 찍고 지금 조정을 보이는데, 통상 지금 위메이드 이 첫 자리에서는 강한 반등이 나와요. 그 다음에 어디까지 밀릴지는 일단 지켜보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템버거가 일단 나오게 되면 보통은 쌍봉 근처는 찍고 죽는 모습이 많습니다. 그렇게 고점에서 매물 이식도 해야 되고 물량 소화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는 절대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정도 체크를 하고, 이러한 갭 구간에서 지지를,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그때 보면 좋을 것 같고, 위메이드 맥스라든지 마찬가지죠. 지금 가파르게 떨어졌는데 이 구간에서 발생된 이 아일랜드 갭, 이때 돌파를 강하게 했던 상한가를 만들었던 이 아일랜드 갭이 발생을 했고, 이 자리 의미 있는 구간이긴 하지만은 이런 자리에서 또 갭 하락이 떨어진다면 이런 아래 구간에서의 흐름도 어, 체크를 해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월봉 기준에서, 주봉 기준에서 주봉 기준에서 보면 거의 한 주도 쉬지 않고 올라오다가 주봉에서 장대 음봉 맞고 내려오고 있죠. 그럼 적어도 이런 아래 구간 자리까지도 어, 열어놓고 봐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이 지지와 저항이 중첩된 이런 첫 자리 정도에서 뭐 단기 반등 정도 나오는 수준, 그 이후에 어디까지 밀릴지는 하락이 멈추는 구간까지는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덱스터, 사실 금요일날 덱스터는 약간, 네, 약간 물려가지고 좀 넘어왔다가 오늘 장중에 반등할 때 어, 전량 매도를 조금 하고 일단은 넘어갔습니다. 사실 이 메타버스 관련해서 대장주격으로 올라왔던 종목인데 이 자리에서 오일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분명 나와줘야 될 구간에서 상승을 이어가지 못했다라는 거는 추가 하락이 열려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마인즈랩, 마인즈랩이라는 종목이 있죠. 사실 오늘 수익 구간이 일부 나왔는데 어, 그냥 수익 실현 안 하고 좀 지켜보네요. 이 밴드를 이렇게 설정을 하고 보는 게 나을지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대선 주자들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움직이고 있고, 이 워낙에 물량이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더 밀렸다 올라가는 모습도 나올 수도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virtual human, 에이아이 human 관련해서 그동안 많이 부각이 안 됐던 부분인데 메타버스 세계에서는 필수적인 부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이의 나가 내가 또 다른 공간에서 나를 대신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어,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엠비티 한번 보죠. 엠비티도 어, 워낙 메타버스 쪽하고 엔에프티 쪽이 조정을 받다 보니 이 또한 좀 밀렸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물량 소화를 어떻게 하는지 좀 체크를 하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투자 아이디어는 지난번에 한번 언급해 드렸던 내용처럼 보시면 될 것 같고, 엔씨소프트 당연히 좀 더 밀리면은 매수 관점에서 대응을 해야겠죠. 뭐 첫 피투이 퇴출에 불똥을 맞았다라고 하는데 사실 아직 이 산업은 개화도 되지 않은 산업입니다. 이제 스타트를 한 산업 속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다시 게임주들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겠다라고 판단이 드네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 다날 잠시 보면은 어, 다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예를 들면 제가 이제껏 가지고 있었던 매매의 어, 하나의 틀을 하나 말을 해 보자면요. 여기서 이런 만들어진 이런 추세가 존재를 하죠.
그러니까 주도주를 하나 찍었을 때 이거를 계속 트레이딩하는 훈련, 어 뭐야 이거, 훈련을 해보는 것도 음, 어찌 보면 이 투자 트레이딩에 있어서 아주 좋은 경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좋은 경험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이 당시 이게 이제 이 지지와 저항이라든지 이런 매물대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죠. 수평 매물대, 수평으로 신고가를 돌파하는 이런 구간에서의 매물대는 사실 박스권 돌파라고 합니다. 이런 구간을 우리는 박스권 돌파라고 해요. 박스권 돌파가 나왔다. 그리고 신고가가 발생을 했다. 그렇게 되면 이때부터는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어떠한 관점에서 종목을 계속 추적 관찰을 해야 되냐. 즉, 이 올라가는 이 상승 추세대를 바탕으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승 추세대를 바탕으로 대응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게 첫 기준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추세대가 만들어졌을 때 여기서 돌파가 나왔죠. 그럼 이 자리, 이 저가와 저가를 잇는 이 자리는 새로운 추세의 영역이 되는 겁니다. 새로운, 딱 이 자리죠. 새로운 추세의 연장선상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뭐 여기다가 그어볼 수도 있는 거고요. 이렇게 이때 고점을 만들었던 구간에서부터 뭐 그어볼 수도 있고 윗꼬리에다가 그어볼 수도 있는 겁니다. 대신 이 수평으로 가야겠죠. 이게 수평으로 이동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이 위로 올라갔을 때는 아, overshooting이구나, 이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undershooting이 나왔구나 라는 관점으로 종목을 어, 매매를 계획을 하고 뭐 매매를 해 본다면 이 또한 어, 좋은 그런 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많이 매매를 진행을 했죠. 보면은 이 추세대 안에서 계속 진행이 됐던 종목이기 때문에 거의 아래에서부터 올라갈 때까지는 다 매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부로 이 종목은 이제는 안녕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전일 종가에 좀 사서 오늘 돌파를 했고 바로 이 자리예요. 이 자리 결국은 만 팔천오백 원 이 관점에서 어, 추세대 끝자락에서는 당연히 매도를 해야 되고, 여기서부터는 눌림을 절대 들어가서는 안 되죠. 여기서부터는 눌림을 해서는 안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조심을 해야 되는 종목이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메타버스 관련해서 최근 이 디바이스 종목이 좀 강해요. 뉴프렉스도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지금 어, 눌림을 주고 있는데, 이런 눌림자리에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바이오니아 오늘 시장에서 주도주였죠. 바이오니아. 바이오니아도 거래대금을 굉장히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박스권 흐름으로 가는지 어, 체크가 돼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다 잊고 있을 텐데 어, 내년 일월 초에 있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라는 회사 내려올 때 어, 보면 될 것 같아요. 내려올 때 어, 급등할 때 볼 필요가 없고, 밑에 보이면 백이십일 선 이평선이 지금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장기 이평선이 내려오고 삼백일 선이 내려오고 백이십일 선이 올라가면서 이 크로스가 되는 시점이 항상 존재를 합니다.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 네, 이런 이평선이 크로스할 때 이미 급등을 하죠. 다시금 이 중장기 이평선이 옆으로 누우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볼 거고, 이렇게 내려오다가 골든 크로스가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부분 생각하셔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